뭐야, 들어가진 건가? 여기가, 여기가 템푸스예요? 음.
티아마트가 무엇을 꾸미고 있는 세계 정확히 알았네요.
템푸스 안에 진입하라. 템푸스 양산실에 있는 단말 사제품 전시대? 뭐야, 저기까지 가야 돼요? 이게 뭐야, 마이너스 오백 점은 뭐야? 마이너스 오백 점 열면 안 되잖아. 마이너스 오백 점은 낚시 아니에요, 저거? 열쇠라서 먹어야 된다고요? 어? 아, 열쇠 나왔구나. 텅 빈 군수품, 이건 뭐야? 어? 뭐야? 야, 아, 아, 이 숨는 거구나. 그, 저기. <laughs> 아이씨. 어, 당황했네, 순간. 열쇠 먹어주고. 이거 뭐야? 폭탄 같은 게 있는데? 시작점에서 엔피씨를 클릭? 뭐야? 클릭해야 된다고요? 이거 폭탄을 쓸 수 있는데요? 강력 폭탄. 오, 폭탄 좋네. 시간 제어. 십 초 동안 멈춘다고? 뭐 어디로 가는 거지? 여, 여기로 올라가는 건가? 어, 얘 세 보이는데? 어, 아파. 오, 아파. 오, 수면 저항. 시, 뭐 시간아 멈춰라! 오호! 오, 이거 좋은데? 시간아 멈춰라? 이게 뭐야? 문, 아, 열리는구나, 그냥. 뭐야, 뭐 왜 이렇게 많아, 이거? 어씨. 잘못 연 거 같은데? 아이씨. 아, 물약을 막 먹을 수가 없는데? 열쇠 지금 두 개 쓴 거라고요? 아, 그래요. 빨리 말해주지. 아까 먹은 열쇠를 이렇게 쓴 거구나. 저 큰일 난 거예요, 그러면은? 열쇠 많이 써서? 뭐 근데 템 같은 것도 안 주네. 잡템 같은 것도? 이게 뭔 소리야, 이거? 이게 뭐야, 이거? 다리가 왜 이, 있다구야? 이 떨어...
오이씨. 어, 무서워. 어, 잠깐만. 어! 아, 염병하네. 이거 어떻게 해? 아, 뭐 이따구로 만들었어, 씨. 아, 다시 올라가야 돼. 점프 앞으로. 점프 앞으로. 어, 이거 좀 멀다. 점프. 점프 앞으로. 점프 앞으로. 점프. 아, 씨! 진짜 그지같이 만들어놨네. 아! 아. 걷기 모드 해야 되나? 걷기 모드? 아니, 뭐 이런 식으로 만들었어, 무슨. 잠깐만, 이거 왼쪽으로 그냥 가면 되지 않나? 그러니까? 점프 안 하고? 그냥 이렇게? 어, 안 되네, 안 되네, 안 되네. 어, 여러분들 이거 고혈압 있는 분 하지 마세요. 나 잠깐만, 저, 저, 온 김에 저거 열쇠 하나 먹어야겠네, 혹시. 신발을 벗고 하면 된다고요? 신발 벗고? 아, 질주 제거하고, 어, 알겠습니다. 여기 안에도 점수가 있네, 오백 점이. 나중에 그 많이 하려면 이거 점수 다 먹어야 되네요, 이거. 이런 거 까고서. 아, 맨 위에 열쇠가 있어요. 오우씨. 점프 앞으로. 여기서 대각선으로 점프. 대각선으로 점프. 점프 앞으로. 대각선 점프. 오! 대각선 점프. 대각선 점프. 아, 대각선으로 점프하면 되네, 그냥. 뭐야. 끝이 아니에요? 또 어디로 가, 이거? 아니, 아니, 또 뭐하라고, 이거? 여, 여기 문 열어야 되나? 길대로 오면 여긴데? 뭐야? 아, 바닥 클릭? 지하수로. 뭐야, 이거? 아니, 잠깐만. 다리가 왜 움직여? 어이씨. 어, 잠깐만. 이게 뭐야, 씨. 어, 잠깐만. <laughs> 오씨, 잠깐만요. 어, 잠깐만. 이거 어, 어떻게 뛰라는 거야? 지금이니! 아, 염병! 와, 씨. 이거 뭐, 도망가는데? 와, 잠깐만. 애매한데, 이거 진짜? 이거 제어 장치는 뭐야, 이거? 이거 뭔데? 눌러봐, 일단. 멈추나? 안 멈추는데? 아, 이 바람, 아, 바람. 아, 바람. 이렇게. 점프. 앞으로. 점프! <laughs> 어... 잠깐, 집중. 아, 집중이고 나발이고, 이, 이거 넘어가는 거 맞죠, 여러분들, 이거? 원래 넘어가라고 만든 거 맞죠? 아, 다른 문 열면 쉽다고요? 아, 이렇게 안 넘어가고. 오.
잠깐만, 잠깐만. 넘어가고 만다. 패턴을 보자, 패턴. 어, 오케이. 여기서 점프. 달려. 점프. 잠깐만. 패턴, 패턴. 너무 빠른데, 이거? 아! 잠깐만. 여기다. 아! 염병하네, 염병하네. 와, 다 왔는데, 씨. 아, 이건 아니잖아요, 진짜. 아, 여러분들, 저 이거 오기 생겨서 안 되겠어요. 깰게요, 이거. 안 되겠어요. 여기 보이는 게 끝이에요? 저 뭐야, 위아래로 왜 흔들리고 있어, 저거는. 아, 저기 가도 문제네? 잠깐만. 일단 저기까지 가보자. 여기 유물 많이 나오냐고요? 뭐? 뭐? 뭐야, 이거. 돌에 꼈어. 어, 됐다. 질주 지우라고요? 질주? 아이, 아이, 질주 안 지울래. 아, 지금 오기 생기네. 이거 근데 아이온이 아닌 것 같은데요? 이, 이런 걸 만들었다고, 아이온에서? 간다. 가, 안 간다. 깬다. 깨고 만다. 호. 으아! 오, 올랐어, 올랐어. 오케이. 어, 쉽네, 쉬워. 다 왔는데, 여기 요, 요거 하나만 넘어가면은, 그 다음 저 오르막길인데? 이거 하나만. 잠깐만. 오! 됐어, 됐어. 으아! 여기까지는 쉬워, 여기까지는. 어? 아, 바람에, 아, 이거 켜져 있었구나. 아, 바람에 질주. 이거 계산 못했네. 어... 아, 잠깐만. 에어컨 좀 켜야겠다. 덥다. 자, 진지하게 한다는 거예요. 에어컨을 켰다는 거는. 오! <laughs> 씨. 됐어. 자, 숙련 됐어. 숙련 됐어. 타이밍 잘 잡아야 돼, 타이밍. 여기 끝에서. 지금이니! 됐어. 이거 뭔데, 그 다음은. 이거 어떻게 올라가? 잠깐만. 뭐야, 이거. 아, 내 몸무게 때문에 안 올라가나? 아이, 뭐야, 이게! 미친! 아니, 저 마지막에 뭐지, 저거? 왜, 한번 봐야겠다, 패턴을. 잠깐만.
아, 저, 저 때 때, 좀 전에, 좀 전에 저거. 기다려야 되네. 붙을 때까지 기다려야 되네, 그냥. 오케이, 이해했습니다. 오른쪽을 뛰었다가 해야 된다고, 오른쪽을 뛰었다가? 아, 아, 저기 우측 기둥. 아, 그러네. 우측 기둥 저기 올라갔다가 점프해야 되는구나. 아, 맞네요. 맞아. 됐어. What! What! 오! 아, 당황하지 마. 당황하지 마. 잘하고 있어. 뒤져, 뒤져, 뒤져. 여러분들 그 한숨 주무시고 오실래요? 저 이거, 이거 깰라고요, 저. 으아, 진짜. 자, 천천히, 천천히. 됐어. 아! 아니, 미친! 아니, 캐릭터 새끼 점프력 왜 이렇게 낮아? 됐어. 천천히, 천천히. 야, 새끼야! 아, 진짜로, 진짜 택진이 개. 몇 숨 자고 오면 되냐고. 그냥 내일까지 자, 내일까지. 끝에서 점프. 이게 어, 어디까지 올라가야 되는 거지? 어디까지? 더 높게, 더 높게. 아, 기다려보세요. 지금 다 왔어요. 일로 가는 게 아니고 엘베 합쳐질 때 가는 거라고요? 아, 그래요? 오! 오! 놀랬죠, 여러분들? 떨어진 줄 알았죠? 여러분들 놀래라고 깜짝쇼 한번 한 겁니다. 안 떨어졌어요? 누가 여기 기둥 위로 올라가라고 했어. 근데 아까 누가 낚, 누가 낚시한 거야? 아이씨, 기둥 위에 올라가려다가 한 다섯 번 떨어졌는데 지금까지. 아, 이때. 아, 이때 세 번. 아, 두 번. 어, 두 번 하네, 두 번. 저 두, 두 번 할 때 딱 타야 되네요. 두 번 할 때. 타이밍 잡았다가 지금. 지금이니! 됐어. 와! 와! 인간 성공! 아, 정복했다. 너희 자식. 아, 한 십, 십 분 좀 걸렸죠? 이거, 여기서. 여기서 어디로 가는 거지? 여기서. 와, 여러분들 저거 제가 좀 전에 한 거 꼭 한 번씩 해보세요. 진짜로. 이 고통은 함께 하면은 행복이 되잖아요. 어, 한 번씩 꼭 해보세요. 진짜로. 미션, 아, 미션이 여기 있네? 점수가 이게 맞아요? 근데 여러분들 사, 이거 점수 너무 낮은데? 열쇠, 어, 지금 먹으려고요. 만 이천오백 점이 S랭이라고요? 근데 S랭 고소하고 지금 시간을 너무 많이 소모했어요. 여기가 문 여는 곳이네? 여기? 보고서를 확인하라? 보고서. 확인했어요.
지금 점수, 점수 일부러 안 먹는 거예요. 그냥 빨리 깰게요. 여기서 길 잘, 잘 골라야 될 것 같은데? 중간 갈까, 중간? 요번에? 이거 뭐야, 이거는? 잡는 건가? 아, 이거, 이거 걸리면 안 되는 거네, 이거. 딱 봐도. 이거 눈에. 얘네한테 걸리면은, 어? 뭐야? 걸리면 어떻게 되지? 아, 걸리면 맞네. 걸리면 맞는 거네. 시간아 멈춰라. 안 되나? 시간아 멈춰라? 이거 제어장치 뭔데, 이거? 이거 눌러. 아, 몹이 나왔네? 시간아 멈춰라! 와, 쉽네, 이거. 그러네. 멈추고 달리면 되네요. 오. 그리고 이거 마지막 보스인가, 얘가? 연구소장? 아, 여기는 쉬운 거였고, 뭐야. 뭐야? 오지마! 오지마, 미친! 아! 어, 죽였다. 아, 죽일 수 있구나, 이거. 막보가 개세다고요? 그러면 이거 시간아 멈춰라. 아, 쿨 돌아왔고. 폭탄 쿨 돌려야겠구나, 이거. 가자. 오씨. 시간아 멈춰라! 수면! 어, 수면 들어가지네? 다행이다, 이거. 그러면 흑도도 들어간다는 건데, 흑도. 흑도까지 깔아놓고, 폭탄. 시간아 멈춰라! 됐다, 끝났다. 아, 쉽네. 이 아이템 빨 장난 아니네. 그 카트라이더 아이템 버전 하는 것 같네. C랭크, C랭크. 이건 근데 점수 다 먹고 오면은 어, 될 것 같은데요, 이거? 근데 시간이 오래 걸려서 그렇지. 일부러 빨리 끝내려고 점수 대충 먹고 왔어요. 어, 영상 보자. 야, 뭐야 이거. 어이씨. 처음 보는 영상이라 저도. 어, gold eyes. 나는 red eyes. 어? 썸 타나? 둘이 한눈에 반한 느낌인데? 수화를 하시는데요? 말을 안 하고?
사라질 것 같아. 가지마. 어, 뭐 줬어. 여신 이쁘다고요? 사라진다, 사라진다. 아이고. <laughs> 형 캐릭이 어떻게 반하냐고? 아니, 반할 수도 있지. 이런 스타일 좋아할 수도 있지.